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형들. 나 울면은 좀 진짜 여러분들 노답 위에 있지? 우는 건 오바지? 지성님 어서 오시고요. 그래요? 푸니타가 은근 효자구나. 어, 너 눈물 흘리고 막 질질 짜는 거, 그, 즙 짜는 거 좀 오바지, 형들? <laughs> 어, 왜 이렇게 오늘 근데 마음이 뒤숭숭하네요, 여러분들. 뒤숭숭하네요. <laughs> 야, 진짜 이러다가, 어, 갑자기 뭐야, 사십! 지지지진, 지지지진, 이러면서 나오면. <laughs> 한번 보자. 아, 보자, 보자. 오케이. 한번 보자고요. 계속 확인하자, 그냥. 와, 칠천 딱 남았다. 응, 됐다. 이제 알도 남았다. 이제 포획으로만 맞추면 된다. 이제 포획으로 잡으면 된다. 자, 레벨이 삼십구가 지금 저의 트레이너 레벨인데요. 사십을 앞두기 전에 마지막 십 킬로그램 요거 종류와 성별 맞추시는 분 제가 퀵뷰 삼십 일치 선물 넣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맞춰보십시오. 아, 자, 오 초 드릴게요. 오, 와, 마지막에 뭐 나올라나? 마지막 요놈은 무엇이 나올라나? 사, 삼, 이, 일. 그래요. 요거는 맞추면 이름까지 박아드릴게요. 안 버린다, 요놈은. 가야! 폴리곤이네, 폴리곤. 폴리곤 아까 주말님 아니었어요? 야, 이걸 또 주말님이 맞추네, 폴리곤. 야, 따라야. 하, 폴리곤 여기다가 넣어드릴게요. 주말님. 맞춰다. 그냥 행안 안 쓰고 맞춰두자, 형들. 피카츄. 자, 맞춰두자고요. 네, 사십이 최대예요. 자, 오백, 오백, 자, 카운팅, 오백, 오백 카운팅. 아. 자, 여러분들, 만렙의 순간이 어쩔 수 없, 아, 그래, 이거 진화를 하고 맞춰두고 가자. 멘트는.
이제 천, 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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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여러분들 같이 해서 다행이다. 만렙 같이 해서 다행이다. 여러분들 어서 들어오세요. 삼천삼백 남았고요. 만렙까지. 삼천삼백. 자, 여러분들 다들 어서오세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하... 야, 이제 이천 대로 넘어가는 거야? 이천 대야, 이제? 와, 미쳤다, 미쳤어. 망나뇽이나 피카츄 아니야. 암상의 꽃, 그냥 이상의 꽃 안 돼. 암상의 꽃으로 가야 돼. 자, 한번 확인해봐. 얼마나 남았어. 일단은 아쿠스타지나. 우와, 이제 이천, 그러면 몇이야? 이천삼백 다리, 이천삼백삼십오. 이천삼백삼십오. 자, 그럼 이제 천 다리로 들어갑니다. 천 다리로. 자, 번호순으로 한번 볼게요. 번호순. 후, 그래, 캐터피! 너로 정했다! 캐터피 너로 정했다! 와, 천팔백삼십오. 어우. 저는 포획 갈 거예요, 여러분들. 맞춰두고 포획으로 갑시다. 자, 우리 한 마리 더. 두 마리만 더, 두 마리만 더 갈까? 그래, 구구 너로 간다. 구구 너도 고생했다. 이 레벨업 할 때 구구도 고생했지. 진화 작업 한답시고. 너도 고생했다. 천삼백삼십오. 와. 그럼 일단 두 마리만 더 해보자. 두 마리만 더. 두 마리만 더. 두 마리만 더. 뭘로 갈까? 그래, 로켓단은 잊을 수 없지. 아보로 한번 갑니다. 로켓단. 너로 정했다! 와, 이제 세 자릿수야? 어, 이제 세 자릿수야, 형들? 우와, 소름이다. 한번 보자. 이거 한번 보자. 그 주말몬 진화한 다음에, 그 나머지는 포획으로 맞추자고, 여러분들. 계산 잘해야겠다고. 계산 잘해야겠네, 형들. 자, 한번 보자.
<laughs> 하나만 더 진화해. 하나만 더 진화해. 어, 떨려! 어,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지? 그래, 주말몬. 등급 뭐였어, 주말몬? 호매실이요? 오케이. 공뜨. 자, 이렇게 되면 몇 남아? 마지막으로 안 하고, 그래, 마지막 한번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포획으로 갈 거야, 포획. 그러면 피카츄나? 의미있게. 삼백삼십오다! 삼백삼십오다! 두 마리만 잡자, 두 마리만, 노멀로 두 마리만 잡자. 여러분들 스탑 돌리는 경험치가 어떻게 돼? 스탑 돌리는 경험치가 몇이야? 형들? 스탑으로 맞추는 게 날라나? 아우, 떨려서 못 잡겠어, 이거. 어우, 미치겠다. 별가사리. 별가사리. 스탑이 오십. 아, 별가사리로 갑니다. 일단 백, 백 한번 노멀로 먹읍시다. 노멀. 백으로 노멀. 그렇지, 노멀. 백. 어, 떨려. 됐어, 잡았어. 됐어, 잡았어. 백. 자, 확인 한번 해볼게요. 으, 으. 그럼 여기서 스탑을 두 개 돌려. 형들, 그럼 여기서 스탑을 두 번 돌릴까? 아, 별가사리 잡았다고 별가사리 풍선 하나 감사드립니다. 스탑을 두 개 돌려. 그리고 나머지 하나 잡으러 가는 거지. 콜? 콜. 그냥 안전빵으로 칠 거예요? 아, 망나뇽 떴으면 좋겠는데. 돌린다! 아, 돌린다! 레벨업 한 거 아니지? 아니지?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스탑 하나만 더 돌려도 되겠죠, 여러분들? 백삼십오. 하, 스탑 하나만 더 돌리자. 그러면 진짜 포획이면 끝인 거야. 야, 이게 뭐라고 쫄리냐, 진짜. 어우, 어우, 진짜. 하나 도망치게 하는 게 쉽지 않잖아. 잡혀버릴 것 같잖아. 그냥 이제 엑셀로 포획 한번 해보자고요? 안 돼, 스탑 돌리지 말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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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나 돌려놓은 다음에 아싸리 그냥 포획하면 되잖아. 어디서 래퍼를 할지 아직 안 정했죠. 포켓몬 뜨는 대로 갈 것 같아. 돌리면 안 돼? 왜, 왜, 왜 돌리면 안 돼, 왜? 왜요, 왜요? 엑설런트로 못 잡을 수도 있잖아. 그 마지막 포켓몬을. 피카츄 힘들게 잡으러 갔다 망나뇽 힘들게 잡았다가 엑설런트 못 잡을 수도 있잖아.
돌린다. 돌린다. 그래. 이 공원도 내가, 아, 여기 이사와서 나랑 이제 내가 거의 이 공원이 저랑 같이 중축이 된, 이게 자, 같이 준공이 된 공원이에요. 아, 이제 한 마리만 잡으면 된다. 아, 이제 한 마리만 잡으면 레벨업이다. 이제 한 마리만 잡으면 레벨업이야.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이제 한 마리만 잡으면 레벨업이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자, 이 계정 여러분들 일월 이십팔일에 뵌 계정. 와, 토탈, 토탈 저기 넘어가기 직전이야. 피카츄로 가볼까? 피카츄 호메실 어디라고요? 피카츄 내가 처음 잡은 포켓몬이 피카츄거든. 피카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 이제 스탑도 돌리면 안 돼. 뽀쪼가 본능적으로 돌리려고 했어 방금. 방금 본능적으로 돌릴 뻔했어. 미친놈. 어우, 떨린다. 정말 두근두근 됩니다. 피카츄 어디라고요? 호... 피카츄가 제 어, 오른쪽 아래 피카츄가 있었다고? 왜 또 사라졌어? 제 계정에서 아, 있다. 제 계정에 처음 나온 피카츄가 제 계정 처음 잡힌 포켓몬이었거든요. 스타팅 포켓몬이었거든요. 그리하여서 피카츄로 마지막 부액 사십이 대기정 마지막 부액 만렙 엑스피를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이제 피카츄 한 마리만 잡으면 사십, 사십을 찍게 돼요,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피카츄가 떴네요, 여러분들. 떴네요. 저기 루어가 돌아가는 위치네요, 여러분들. 자, 처음과 끝에 피카츄로 마무리 짓길 때 했습니다. 짓겠습니다. 하하 하하. 자, 이제 여러분들 곧이네요. 이제 신호만 떨어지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가자. 네, 아니었어요. 피카츄였어요. 네, 피카츄였어요. 나 사나이 김봉준. 한편으론 바래왔고 한편으론 바라지 않았던 드디어 그 만렙의 순간을 내 눈앞에, 시청자들의 눈앞에 바로 지금 이 피카츄 한 마리를 통해서 내 이 계정 첫 포켓몬이었던 피카츄를 통해서 마무리 지을 시간이 드디어 찾아왔어. 드디어 찾아왔어. 자, 이 루어가 돌아가는 이곳에서 엑스피 팔십오 엑스피를 남기는 이 시점에서 피카츄로다가 레알로다가 만렙을 찍어보도록 하겠어. 자, 피카츄 어딨어? 피카츄 어딨냐? 피카츄가 어디 있지? 왜 안 나오지? 자, 이 순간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게, 나눌 수 있게, 나눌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만렙의 대장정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살짝 밀당하는 거, 여기서 탄카츄가 나와준다면, 이로치 피카츄가 나온다면 더 큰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환영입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강니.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야! 만렙으로 탄카츄로 가지야! 아니냐? 아니어도 괜찮아. 아니어도 좋아. 아니어도 좋아. 자, 일단 여러분들 이거 인증샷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샷 한 번만 찍고 갈게요, 여러분들. 아니라도 오리지널 피카츄의 의미가 있네, 여러분들. 그래도 오리진이야, 오리진이야. 자, 피카츄 더 오리진으로 갑니다. 자, 사진 찍고 갈게요. 이, 어, 수컷 피카츄 나이스네. 수컷 피카츄 아주 나이스네. 어, 의미 있어, 의미 있어. 자, 사진 한 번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옆에 이거, 이제 꼴뚜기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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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꼴뚜기. 그냥 가자. 옆에 저거 진짜 꼴뚜기 아니냐, 저거? 자, 자, 그러면은, 자, 잡아볼까요? 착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일월 이십팔일 날 시작했는데 십 개월 만에 찍게 되는구만. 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매 황금 라즈로 갈게요. 황금 라즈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인데, 대단원의 마지막인데 황금 라즈 먹여주시고, 자, 여기서 하이퍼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다. 아니야. 제가 첫 피카츄 잡을 때 빨간 볼 직구로 잡지 않았겠습니까? 직구로 가볼게요. 그때 그 느낌 그대로. 내가 처음 포켓몬고를 시작하고 이 방송을 내가 여태까지 하고 있을 줄은 진짜 상상, 상상도 못했는데 그때 그 시절 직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감사드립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cellent로 가자.
Excellent! Excellent한 추억이었고, 기억이었고, 그런 순간이다. 자, 그렇다면 오케이 누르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 한번 찍자, 여러분들. 자, 일단은 가기 전에 여러분들 채팅창 한번 사진 한번 찍자. 여러분들, 아, 감사드립니다. <laughs> 와, 아, 만렙을 찍게 되다니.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누르면 만렙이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원섭섭한 기분이네요. 진짜 시원섭섭하네요, 여러분들. 오, 사, 삼, 이, 일, 확인! 가자! 자, 일단 조사 먼저 갈게요. 자, 이 피카츄 조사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생카이! 아. 나도 적성은 아닌 건 알겠지만 좋아할게. 이건 좋아할게. 그래도 진짜 만렙의 여정을 여기서 피카츄로 마무리해서 진짜 의미가 깊네, 여러분들. 뜻깊네. 첫 피카츄, 마지막 피카츄로 마무리하네. 야, 처음 저에게 경험치를 줬던 피카츄, 그리고 마지막 만렙의 피-, 경험치를 줬던 피카츄. 와, 두근해요. 저도 두근두근 거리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요거 일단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사십 만렙이 나오는 순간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야! 과연 어떤 이펙트일지 여러분들 확인 가보도록 할게요. 중요 체크 센카이! 자! 아, 여기서 만렙이네. 와, 여기서 만렙이네. 영롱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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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샷 한번 찍어. 주말님 사십 레벨 축하드리면 사십 개, 문혜님 사십 레벨 축하한다. 만렙 축하한다. 사십 개 감사드립니다. 야, 유님 또 사십 레벨 축하한다고 사십 개 감사드리고요. 아앙님 사십 개 감사드립니다. 주말님 또 사십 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번 찍고 갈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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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캡처를 잘못 눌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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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캡처를 잘못 눌렀어. 아, 캡처를 잘못 눌렀어. 아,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을 다시는 없을 사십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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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아, 캡처할 때 터치가 돼버리네. 아, 아, 다시 보기 다시 찍어야겠다. 아, 조졌다. 아까 엔딩 노래 한번 듣고 갈까요? 피카츄 노래, 우리 포켓몬스터 엔딩 브금 한번 같이 노래 합창하고 갈까요, 여러분들? 함께 갑시다, 여러분들. 피카츄 함께 갑시다. 지금 경험치 요거 부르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이고, 피아제사반이 또 사십 개 감사드리고요. 자, 가자! 와, 또 사십 개 감사드립니다. 또 만렙 사십 개 감사드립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오, 주말이 또 사십 개 또 감사드립니다. 만렙 풍선. 와, 또 사십 개 감사드립니다. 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사십 개, 사십 개 쏠라고 하나봐. 사십 개, 사십 개만 쏠라고 하나봐. 왜 그래? 진짜로? 사십 개씩 사십 번 쏠라고요? 진짜로? 레알로? <laughs> 아이, 감사드립니다. 아이, 감사드립니다. 응, 그건 아니야. 아, 주말님 또 감사드립니다. 아, 주말님 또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사십 내 요 만렙 가지고 또 여러분들 새로 출발하는 기분으로 또 새로 저 시작하는 느낌으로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와, 주말님 또 사십 개 감사드립니다. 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근성과 노력의 결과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드립니다. 아, 아이, 감사드립니다. 어우, 주말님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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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주말몬! 정신 차려, 주말몬! 아, 이 피아제님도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 사십 개씩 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자! 아! 어, 가, 그만! 주말몬! 음, 아, 좋았어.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괜찮아요. 오늘은 진짜 여러분들 아니야. 괜찮아. 정말 괜찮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방송할게요. 앞으로도 열심히 방송할게요, 여러분들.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깜빡하신 분들 앞으로도 요 만렙 계정과 함께 또 제대로 된 트레이너의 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튜토리얼 끝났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함께 포켓몬스터 우리는 모두 친구 포켓몬스터 엔딩곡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이자 마지막이네요. 자, 어, 뮤트가 돼 있나? 어, 뮤트가 돼 있네. 피카츄 라이츄 생각을 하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는 찰나에 이제 포켓몬고를 한번 열심히 해볼까 하는데 갈아타자마자 한 달에 수익이 팔십만 원이 나오는 거야. 그래, 팔십만 원 큰 돈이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들 pokemongo 할 때 여간 힘들어, 몸이 여간 힘들어. 차 타고 서울도 왔다 갔다 해야 되지. 그게 그 날씨에 밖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여태까지 또 내가 그 방송을 하던 느낌이랑 너무 다르잖아. 스튜디오 방송을 맨날 하다가 야외에서 방송하려니까 적응이 너무 안 되는 거야. 적응이 너무 안 되고 또 사람들도 오던 사람들이 안 오고 막 이러는 거야. 그쵸. 너무, 어, 그래서, 아, 내가 이걸 해야 되나 해야 되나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어쩌다 그냥 이렇게 왔겠네. 이렇게까지 됐네, 여러분들. 어떻게 시, 십 개월을 함께 했네, 포고랑. 어. 어떻게 또 십 개월 하고 만렙을 찍었네. 그래, 그 다음에 큰 돈인데, 그래도 이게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또 거수적으로도 들어가는 돈도 있고 하니까, 와, 거의 마이너스라더라고요, 마이너스. 어, 많이 달라지고, 그래도 이제 아예 모마를 벗어나고 했는데, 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포켓몬으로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후회는 없냐고요? 후회는 없어요. 모마를 계속 하진 못했을 거야. 모마를 계속 하지는 못했을 거야. 어떤 컨텐츠를 딴 걸 하고 있었을 거긴 할 거야. 음, 뭐, 물론 포켓몬고가 생각보다 너무 인기가 빨리 식어서 힘들어지긴 했지만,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래도 좀 자리를 잡고 포켓몬고 한 두세 달, 삼, 사 개월 거의 마이너스 생활하면서 하니까 그래도 고정 시청자분들 좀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자리를 잡아가는데 인기가 확 떨어졌잖아. 어, 인기가 확 떨어졌어. 포켓몬고가 인기가 확 떨어졌잖아. 와, 그래서 그때도 고민이 정말 많았어. 이제 겨우 자리를 잡나 싶었는데, 이제 겨우 자리를 잡나 싶었는데, 영 아닌 거야. 유튜브도 확 줄어버리고, 또 유입도 많이 없고, 진짜 처참했어요. 이게 컨텐츠의, 부-, 컨텐츠의 부재가 너무 힘든 거야. 방송을 진행할 때 너무 힘든 거예요. 컨텐츠의 부재가 너무 커가지고, 만들어 볼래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거지. 아, 그러다가 레이드가 나오고, 전설 포켓몬 나오기 전에도 레이드 살짝 올라갔다가 또 되게 힘들었지, 컨텐츠가 없어서. 그래서 뭐 지금도 컨텐츠가 많은 건 아니지만 어떻게 어떻게 연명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 그래. 그래도 여러분들이 있어서 그래도 계속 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 잡을 수 있네요. 포켓몬고를 계속 밀고 나갈 수가 있어요. 지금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물론 지금 채팅 안 치시고 그냥 바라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여러분들. 하지만 이것도 정말 큰 길이거든. 정말 큰 일이거든. 그쵸. 자신감이 널어, 그때 많이 떨어졌어. 맞아, 맞아. 여기, 이, 이 숫자 올려주는 한 것, 한 일도 진짜 큰 거거든요. 일, 이랑 이도 차이가 크고, 삼이랑 사 차이도 크고, 십이랑 십일 차이 크고, 이십일이랑 이십이 차이도 크고. 음. 만렙까지 왔네. 지금 이렇게 조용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정말 큰 힘이고, 또 채팅 쳐주시고 이렇게 활발하게 도움 주시는 분들, 또 이렇게 직접적으로 도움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어, 저것도 진짜 큰 차이거든요. 하나 올려주는 게.